하이브리드 자동차가 꾸준히 인기를 얻으며 그 어느 때보다 경쟁이 치열한 요즘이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전기차 대비 저렴하지만 일반 내연기관 차량보다는 여전히 비싸 수요가 어느 정도 한정돼 있다. 그래서 완성차 업계는 준중형 세단, 소형 SUV 등 비교적 가격대가 낮은 하이브리드 모델에도 공들이는 분위기다. 특히 르노코리아는 올해를 하이브리드 대중화의 해로 선언해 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하이브리드 라인업을 예고했다. 그 첫 주자로 XM3 E-Tech 하이브리드 4를 선보였는데 놀랍게도 가격을 기존 대비 400만원이나 인하했다. 저렴해진 가격과 함께 어떤 변화를 거쳤는지 동급 모델과 비교하면 어떤 메리트가 있는지 짚어보았다. 사양 구성은 그대로. 르노코리아는 새해 첫날 XM3 E-Tech 하이브리드 4를 선보였다. 이번 신차의 판매 가격은 친환경차 세제 혜택 적용 기준 RE 795만원, 인스파이어 3 52만원부터 시작한다. 기존 모델 대비 각각 400만원씩 인하한 가격이다. 이 정도로 가격이 저렴해지면 통상 기본 사양 구성이 부실해지거나 옵션 가격이 비싸지기 마련이지만 정직하게도 모두 그대로 유지됐다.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F1 dynamic blade 범퍼, LED 헤드램프 및 tail lamp, 전방 LED 방향 지시 등이 전 trim 기본이다. 인스파이어 trim은 18인치 투톤 알로이 휠 E- 시프터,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360도 주차 보조 시스템 등이 탑재된다. 경쟁 차종에 밀리지 않는 구성인데 동급 하이브리드 최강자인 니로와 비교해본다면 어떨까? 연비는 니로가 유리해. 먼저 차체 크기를 살펴보자. XM3는 전장 4570, 전폭 1820, 전고 1570, 휠베이스 2720다. 니로는 각각 4420, 1825, 1545, 2720의 덩치를 갖췄다. 전장과 전고는 XM3가, 전폭은 니로가 소폭 크며 휠베이스는 동일하다. 다만 XM3는 쿠페형 SUV, 니로는 전형적인 해치백 스타일인 만큼 큰 의미는 없다. 그렇다면 powertrain은 어떨까? 두 차량 모두 1.6L 4기통 가솔린 엔진을 기반으로 하지만 시스템 구성은 완전히 다르다. XM3는 전기 모터의 2단, 엔진의 4단 조합에 clutchless multi-mode 변속기가 탑재됐다. 이는 50km/h 이하 도심 주행 시 전 구간의 75%를 전기 모드로 주행할 수 있을 정도로 모터 주행을 극대화해준다. 덕분에 복합 17.017, 4km의 연비를 낸다. 한편 니로의 복합 연비는 18.820, 8km다. 장기간 운행하면 유지비 측면에서는 니로가 소폭 유리해진다. XM3 가성비 돋보여. XM3 E-Tech 하이브리드의 판매 가격은 2,795만원부터지만 니로는 2,713만원으로 더 저렴하게 시작한다. 대신 니로 트렌디 trim은 XM3에서는 기본인 열선 steering wheel과 1열 열선 시트가 빠진다.
이는 54만원짜리 convenience 옵션을 추가하면 해결된다. 다만 smart cruise control은 시그니처 trim에서만 기본이며 트렌디 및 프레스티지 trim에서는 각각 94만원을 더 써야 한다. 끝으로 소비자 선호 사양을 적용한 가격을 비교했다. 전좌석 열선 및 steering wheel 열선 1열 통풍 시트와 adaptive cruise control을 포함하려면 각각 얼마를 써야 할까? XM3 E-Tech 하이브리드는 RE trim에서 블랙 가죽 시트 패키지 1141만원을 선택하면 끝이다. 총 2 936만원으로 3천만원을 넘지 않는다. 한편 니로는 통풍 시트가 별도 옵션으로 제공되지 않으며 프레스티지부터 기본이다. 여기에 드라이브 와이즈 94만원을 선택하면 384만원까지 올라간다. 마침내 XM3 하이브리드가 가성비로 승부할 수 있는 합리성을 갖췄다.